근데 너는 왜 이렇게 고귀한 척하는 거야? 결국 너도 돈 벌려고 하는 거잖아.
그럼 돈 버리려고 하겠냐? 그 전에 짚고 넘어갈 게 있어. 너가 말하는 돈과 내가 말하는 돈이 다르거든? 나는 세상에 세 가지 돈이 있다고 생각해. 좋은 돈.
나쁜 돈.
이상한 돈.
좋은 돈은 발행량이 고정되어 가치가 유지되고 예측 가능한 인플레이션, 통화 정책을 갖고 있으며 몰수, 검열이 불가능하여 재산권을 지킬 수 있는 돈. 나쁜 돈은 소수의 집단이 화폐 발권력을 남용하여 마음대로 수량을 조절할 수 있고 그로 인해 돈의 가치가 떨어지며 저장해놨던 에너지가 줄줄 새고 정책 또한 입맛대로 바꿔가며 사람들에게 혼란을 주는 돈. 이상한 돈은 돈에 문제가 있다며 좋은 돈의 기능 일부분을 떼어다가 엄청난 혁신을 이룰 것처럼 사람들을 속이는 돈이야. 이상한 돈을 만드는 사람들은 나쁜 돈을 운영하는 사람들처럼 법적 권한도 없으면서 대중들을 속이며 정작 본인은 좋은 돈이나 나쁜 돈으로 바꾸고 있는 파렴치한 사람들이지. 너 말처럼 누구나 돈을 벌고자 무언가를 하지만 너가 생각하는 돈과 내가 생각하는 돈이 다른 것 같아. 나는 나쁜 돈에 있는 에너지가 좋은 돈으로 이동하길 바라며 좋은 돈에 차곡차곡 에너지를 모으고 있는 거라고.
아니거든. 나는 이상한 돈으로 돈 벌어서 좋은 돈 더 많이 모을 건데.
이상한 돈으로 이상한 짓을 하는 이상한 능력을 연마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중요한 건 이 이상한 것들은 세상에 아무런 가치를 제공하지 않는다는 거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새끼처럼 이상한 소리 하지 마시고 스스로에게 시간을 투자하며 가치 있고 생산적인 일을 통해 얻은 에너지를 좋은 돈에 모아가시길 바라요.
그래서 무덤까지 비트코인 가져갈 거야. 너도 언젠간 결국 팔 거잖아.
Not your keys, not your Bitcoin.
비트코인.